제 시간에 회의도 안 들어오는 주제.
이제 해도 되겠습니까?
회의 진행이나 좀 잘합시다.
먼저 오늘 새만금 잼버리 파행에 책임 있는 당사자인 김관영 전북지사의 출석 문제를 둘러싸고 합의에 이르지 못해서 오늘 행안위 현안 질의가 정상적으로 진행되지 못한 점에 대해서 우리 국민 여러분에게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올립니다. 먼저 위원장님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야 간사 간에 합의되지 않은 의사일정에 대해서 의사일정에 기반한 이런 일방적인 회의 진행은 멈춰 주십시오.
합의했잖아요.
야당에서는 오늘 회의가 이미 지난달에 합의된 일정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은 그 사이에
합의해서 이미 공지된 상황 아닙니까? 이미 공지했잖아요. 정부 부처나. 에? 그건 추후에, 추후에 논의해야 할 상황이죠.
잼버리 파행이라는 돌출적
그거는.
발언 중에 좀 조용히 해 주십시오.
당사자인 행안부 장관은 왜 안 나오는 겁니까?
말씀하세요.
다 하셨습니까, 말씀? 계속해도 되겠습니까? 오늘의 회의는 지난 칠월 말에 여야 간사 간에 합의한 일정은 맞습니다. 또 합의된 일정이라고 주장하시는 것도 저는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하지만 그 사이에 잼버리라는 돌출적, 잼버리 파행이라는 돌출적 변수가 발생을 했고, 이에 따라서 예정된 우리 행안위 전체 회의에 파행의 책임이 있는, 잼버리 파행의 책임이 있는 김관영 전북지사의 출석을 강하게 요구하고 어, 야당 간사와 끝까지 협의를 했습니다만 이를 거부하셨습니다. 여야 간사 간에 합의된 의사 일정은 상황에 따라서는 여야 간사 간 협의를 통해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우리 당에서 출석을 요구하는 전북지사에 대해서는 이미 언론을 통해서 많은 의혹이 제기된 상태입니다. 처음부터 야영이 중심이 되는 잼버리 대회를 야영하기에 부적합한 갯벌로 장소를 정한 이유가 뭡니까? 그마저도 육 년이라는 지난 허송세월을 보내면서도 제대로 된 기반시설조차 갖추지 않고 결국 진흙탕 야영장으로 만들어본 이유가 뭡니까? 언론에 따르면은요, 아흔아홉 번의 잼버리 관련 해외 시찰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중에 팔십 번이 전북도에서 부안군에서 갔던 행태들입니다. 과연 그들의 행태가 적절합니까? 천백칠십일억이라는 예산이 제대로 쓰여졌습니까?
지사께서는 조직위에 많은 책임이 있다고 말씀하신, 말씀하십니다. 그렇지만 잼버리 조직위원회 구성원 백이십이 명 중에서 사십사 명의 민간 요원을 제외한 칠십팔 명 중에서 육십 명이 넘는 분들이 전북도에 관계된 공무원들이십니다. 이래도 아무런 책임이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기반시설의 공정률이 육십이 퍼센트랍니다. 잼버리는 명분이고요. 국제공항, 항만, 고속도로 그런 에스오씨 사업 천문학적인 혈채가 쓰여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도 규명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국민의힘은 최근 집중호우에 따른 수해라든지 묻지마 범죄, 또 이 새만금 잼버리 관련해서 관계부처의 장, 장관 지사들의 출석에 동의했습니다. 그런데 김관영 전북지사가 그렇게 안 되는 이유가 뭡니까? 오늘 이 전체 회의가 열리는 이 자리에서 잼버리 문제에 대한 논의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이런 충북지사의 출석은 강하게 요구하시면서 전북지사만큼은 안 된다는 이유 자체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충북지사가 왜 안 됐습니까? 그래서
애시당초 참가
열네 분이나 돌아가셨는데 충북지사는 왜 안 됐어요? 말씀해 보세요.
다 말씀하셨습니까?
말씀해 보세요. 왜 안 됐습니까?
계속해도 되겠어요?
왜 막았습니까? 왜 충북도지사 출석을 막았어요?
막은 적 없고요. 충북지사의 출석도 동의를 했습니다.
언제 동의하셨어요?
다 말씀하셨어요, 이제?
오송 참사 지난 지 지금 한 달이 넘었어요.
제 의사 진행 발언 시간입니다.
아, 그럼 의사진행 발언만 하세요.
아, 조용히 조용히 해주세요.
이번에 잼버리 참가국들의 이탈마저 초래됐던 그 열악하기 그지없는 기반시설 조성, 운영의 책임자가 누굽니까?
운영의 책임자 조직위원장이 누구요?
잼버리 조직위원회 집행위원장이고 주관기관인 전북도지사의 책임 아닙니까?
책임은 조직이 어, 알고 하세요.
민주당은 행안부 장관한테 묻고 책임을 물으면 괜찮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요. 과연 그 말에 납득하실 만한 국민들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민주당 정략적인 탄핵으로 행안부 장관 손발 다 묶었지 않습니까? 개최 일주일 전에야 현장에 동원했습니다.
자, 의사진행 발언만 정리해 주세요.
복귀하자마자
의사진행 발언만 하세요.
예, 예.
사태 수습을 위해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전북지사가 없는 상태에서 잼버리 문제를 논한다는 것은 결국은 윤석열 정부에게 잼버리의 모든 책임을 떠넘기겠다는 그런 의도 아니겠습니까?
저는 우리 국민의힘 행안위 간사로서 국민 안전, 의혹 해소를 위해서 우리 민주당의 이런 자세 바뀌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울러 우리 어제 강병원 간사님 입장문에서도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수해 복구 등을 필요한, 수해 예방 등을 필요한 여러 가지 입법 활동, 또 국민의 안전을 위협하는 묻지마 칼부림 등에 대한 제도 개선 많이 필요합니다. 향후 일정이 다시 만들어지고 법안 소위와 당정협의 등을 통해서도 더 꼼꼼히 챙겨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